백년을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백건삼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 번 레몬식초와 초생강을 먹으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저자는 하버드 의대 교수인 네고로 히데유키 씨의 책을 소개합니다. 혹시 거울 속의 내 모습을 보며 늘어가는 주름과 무거워지는 몸을 보며 한숨 쉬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고혈압, 당뇨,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병들이 먼 이야기가 아니라 내 주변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고요? 오늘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줄 놀라운 비법, 바로 레몬식초와 초생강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한 스푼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만성질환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 기적의 습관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모세혈관을 살리는 기적의 약 레몬식초와 초생강. 레몬식초는 지방 연소 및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하며 혈압 개선과 혈액을 맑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언급하듯 레몬식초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우리 몸속 99%를 차지하는 모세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인 혈관 노화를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각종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초생강 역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레몬식초와 함께 모세혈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레몬식초 만드는 법. 레몬식초는 집에서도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1. 재료 준비. 레몬 3개, 천연 발효 식초 500ml 곡물이나 현미 식초가 좋습니다. 꿀 200g, 소독된 유리병을 준비합니다. 2. 레몬 손질. 레몬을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10분 정도 담가둔 후 굵은 소금으로 껍질을 문질러 닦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줍니다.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3. 병에 담기 소독한 유리병에 슬라이스한 레몬을 넣고 그 위에 꿀을 부어줍니다. 4. 식초 붓기. 마지막으로 천연 발효 식초를 병 끝까지 가득 부어줍니다. 5. 숙성 뚜껑을 닫고 밀봉한 후 서늘한 곳에서 3일간 숙성시킵니다. 3일 후에는 레몬 조각을 건져내고 냉장고에 보관하며 매일 섭취하면 됩니다. 초생강 만드는 법. 초생강 역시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1. 재료 준비. 생강 300g, 식초 1.5컵, 물 1컵, 설탕 1컵, 소금 12작은술, 소독된 유리병을 준비합니다. 2. 생강 손질. 껍질을 벗긴 생강을 얇게 저며 썰어줍니다. 얇을수록 좋습니다. 3. 생강 데치기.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썰어둔 생강을 넣어 1분 정도 살짝 데쳐줍니다. 데친 생강은 찬물에 바로 헹궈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이 과정은 생강의 아린 맛을 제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4. 절임물 만들기. 냄비에 식초, 물, 설탕, 소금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입니다.
끓인 후 한 김 식혀줍니다. 5. 병에 담기 소독된 유리병에 데쳐서 물기를 뺀 생강을 넣고 만들어둔 절임물을 부어줍니다. 6. 숙성 뚜껑을 닫고 밀봉하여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하루 정도 지나면 분홍빛이 돌면서 맛있게 숙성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스푼 레몬식초와 초생강이라는 작은 습관으로 100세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투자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100세까지 건강한 삶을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